여러분, 한 가지만 솔직하게 물어보겠습니다. 언제부터 친구를 만나는 게 즐거움이 아니라 의무가 되었습니까? 모임 약속이 잡히면 속으로 한숨부터 나오지 않나요? 만나고 나서 집에 돌아오면 왜 이렇게 기운이 빠지는 걸까요? 차라리 안 만나는 게 나았을 텐데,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만약 여러분이 이런 감정을 느끼신다면 오늘 이야기는 반드시 끝까지 들어주셔야 합니다. 고대 그리스의 위대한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검토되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육십 대에 접어든 지금 우리는 인간관계도 검토해야 할 시간입니다. 평생 당연하게 이어온 관계들, 학창시절 친구, 직장 동료, 동네 이웃, 친척들. 하지만 그 중에서 진짜 나를 위한 관계는 얼마나 될까요? 아니, 더 솔직하게 물어보겠습니다. 그 관계들이 정말 나를 행복하게 만들고 있나요? 아니면 그저 습관처럼 의무감으로 유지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통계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육십칠 퍼센트가 정기적으로 만나는 친구가 없다고 답했습니다. 여러분은 이 수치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 그 사람들은 외롭겠구나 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중 절반 이상이 외롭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오히려 이제야 편안하다, 홀가분하다는 응답이 많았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친구가 많다고 행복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했을 때 진짜 평화가 찾아온다는 겁니다. 오늘은 소크라테스의 지혜를 빌려 육십 대라면 반드시 끊어야 할 다섯 가지 인간관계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은 두 가지를 얻게 될 겁니다. 첫째, 어떤 관계를 끊어야 하는지 명확한 기준을 갖게 됩니다. 둘째, 관계를 끊는 것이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이라는 확신을 얻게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관계, 에너지를 빼앗는 불평불만의 관계. 서울 강남구에 사는 육십칠 세 박정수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정수 씨에게는 삼십 년 지기 친구가 있었습니다. 학창 시절부터 알고 지낸 김영호 씨였죠. 매주 목요일이면 어김없이 동네 카페에서 만나 커피를 마셨습니다. 삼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한 번도 거르지 않고 만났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박정수 씨는 그 모임이 점점 부담스러워졌습니다. 왜일까요?
김영호 씨는 만날 때마다 불평불만뿐이었습니다. 요즘 우리 아들이 나를 완전히 무시해. 전화도 잘 안 받아. 며느리는 또 어떻고 명절에 오기도 싫어하는 게 눈에 보여. 요즘 젊은 것들은 버릇이 없어. 지하철에서도 노인한테 자리 양보도 안 해. 세상이 다 잘못됐어. 정치도 엉망, 경제도 엉망. 두 시간 내내 불평불만이었습니다. 박정수 씨가 그래도 긍정적으로 보면 좋은 점도 있지 않을까라고 말하면 김영호 씨는 자네는 좋겠네. 자네 상황이니까 그런 소리 하지. 나는 달라라며 막았습니다. 대화가 아니었습니다. 일방적인 하소연의 시간이었습니다. 어느 날 박정수 씨는 목요일 약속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거울을 보니 얼굴이 심하게 피곤해 보였습니다. 어깨가 축 처져 있고 표정도 어두웠습니다. 단지 두 시간 앉아서 커피를 마셨을 뿐인데 마치 육체 노동을 한 것처럼 지쳐 있었습니다. 그날 밤 박정수 씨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뇌리를 스치는 생각들. 내가 왜 이렇게 피곤할까? 왜 친구를 만나고 오면 기분이 안 좋을까? 이게 정상인가? 그때 문득 예전에 읽었던 소크라테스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나쁜 사람과의 교제는 더 나쁜 사람을 만든다. 소크라테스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함께 시간을 보내는 사람을 닮아간다. 그러므로 누구와 시간을 보낼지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 박정수 씨는 깨달았습니다. 김영호 씨와 함께 있으면 자신도 점점 부정적으로 변하고 있었습니다. 세상을 보는 시각이 어둡게 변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 박정수 씨는 용기를 냈습니다. 영호야, 미안한데 앞으로는 한 달에 한 번씩만 만나면 안 될까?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요즘 건강관리도 해야 하고 새로운 취미생활도 시작하려고 해서. 김영호 씨는 분명히 서운해했습니다. 그래, 뭐 자네가 바쁘다면야. 하지만 박정수 씨는 마음을 굳혔습니다. 더 이상은 안 된다고, 내 평화를 지켜야 한다고. 그렇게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목요일이 더 이상 두려운 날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에 공원을 산책하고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새로운 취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얼굴 표정도 밝아졌습니다. 아내도 요즘 기분이 참 좋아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박정수 씨는 깨달았습니다. 관계를 끊는 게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지혜로운 선택이었다는 것을. 소크라테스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덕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덕이 없는 사람과 가까이 하면 그대의 영혼도 오염된다. 육십 대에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겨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돈도 아니고 명예도 아닙니다. 바로 마음의 평화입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십 년일 수도 삼십 년일 수도 있습니다. 그 귀한 시간을 불평불만만 늘어놓는 사람과 함께 보낼 필요가 있을까요? 그들은 우리의 에너지를 빨아들입니다. 우리의 긍정적인 시각을 흐리게 만듭니다. 우리를 점점 부정적인 사람으로 변하게 만듭니다. 이런 관계를 끊는 것은 냉정한 행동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당연한 권리입니다. 두 번째 관계, 과거에 갇혀 사는 관계. 부산 해운대에 사는 육십사 세 최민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최민수 씨에게는 고등학교 동창회가 있었습니다. 삼 개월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모였습니다. 스물 명 정도 되는 친구들이 모여 저녁을 먹고 술 한잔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임은 늘 똑같았습니다. 야, 기억나? 이 학년 때 체육대회에서 우리가 일 등 했잖아. 맞아. 그때 담임 선생님이 얼마나 좋아하셨는지. 그때가 진짜 좋았지. 요즘 애들은 우리 때만큼 열정이 없어. 오십 년 전 이야기를 반복하고 또 반복했습니다. 처음 몇 년은 추억이 즐거웠습니다. 학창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기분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십 년째 똑같은 이야기만 반복되자 최민수 씨는 답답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한 친구가 최민수 씨에게 물었습니다. 민수야, 너는 요즘 뭐하고 지내? 최민수 씨는 반가운 마음에 대답했습니다. 나 요즘 사진 촬영을 배우고 있어. 주말마다 출사를 나가는데 정말 재밌더라고. 그런데 친구들의 반응이 시큰둥했습니다. 그게 무슨 소용이야, 우리 나이에. 그냥 편하게 쉬지. 사진? 요즘은 핸드폰으로 다 찍는데 뭐하러 배워? 그리고 다시 과거 이야기로 돌아갔습니다. 그나저나 삼 학년 때 수학여행 갔을 때 말이야. 최민수 씨는 그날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과거에 살고 있구나. 현재를 살지 않고 미래도 생각하지 않는구나. 그저 오십 년 전의 영광을 되새기며 살고 있구나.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장하지 않는 자는 죽어가는 것이다. 소크라테스는 평생 질문했습니다. 어떻게 더 나은 사람이 될 것인가? 어떻게 더 지혜로운 삶을 살 것인가?
그는 결코 과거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칠십 세가 넘어서도 여전히 배우고 질문하고 성장했습니다. 죽기 직전까지 제자들과 토론하고 새로운 생각을 탐구했습니다. 과거에만 집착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도 과거에 갇히게 됩니다. 우리도 성장을 멈추게 됩니다. 우리도 그때가 좋았지라는 말만 반복하게 됩니다. 육십 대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입니다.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을 더 살 수 있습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시겠습니까? 과거 회상으로만 채우시겠습니까? 아니면 새로운 경험, 새로운 배움, 새로운 성장으로 채우시겠습니까? 최민수 씨는 결정했습니다. 다음 동창회에는 불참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에 사진 동호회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거기서 만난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이었지만 모두 현재를 살고 있었습니다. 이번 주에 새로 나온 렌즈 써보셨어요? 다음 달에 제주도 출사 가는데 같이 가실래요? 저는 요즘 영상 편집도 배우고 있어요. 살아있는 대화였습니다. 현재를 살고 미래를 계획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최민수 씨는 그 모임에서 진짜 친구를 만났습니다. 오십 년 전 추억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함께 나누는 친구들을. 과거에 갇힌 관계를 끊는 것은 옛 친구를 배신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나 자신의 성장을 선택하는 용기입니다. 세 번째 관계, 비교와 경쟁의 관계. 인천 송도에 사는 육십구 세 이순희 씨의 이야기입니다. 이순희 씨에게는 아파트 부녀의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함께 등산을 가곤 했습니다. 처음에는 건강도 챙기고 친구도 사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모임의 성격이 바뀌었습니다. 등산이 아니라 자랑 대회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아들이 이번에 또 승진했어. 이제 임원이래. 우리 며느리는 의사라서 얼마나 바쁜지. 그래도 효심은 지극해. 우리는 제주도에 별장이 있어서 겨울에는 거기서 지내. 우리 손주는 영재래. 벌써 영어를 유창하게 해. 매주 자랑 릴레이였습니다. 처음에는 축하해줬습니다. 와, 정말 잘 됐네. 축하해. 하지만 매번 듣다 보니 이순희 씨는 점점 초라해졌습니다. 자신의 평범한 삶이 부끄러워졌습니다. 아들은 평범한 회사원이고 며느리는 전업주부이고 별장은커녕 여행도 자주 못 가고 손주는 그냥 평범한 아이였습니다. 어느 날 한 친구가 이순희 씨에게 물었습니다. 순희 씨는 요즘 어때? 자식들은 잘 지내? 이순희 씨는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응, 뭐, 그냥 그렇지. 자신의 평범한 일상이 말할 가치도 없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집에 돌아와 거울을 보니 자신이 너무 작아 보였습니다. 그날 밤 이순희 씨는 소크라테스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말고 어제의 나와 비교하라. 소크라테스는 아테네에서 가장 가난한 철학자였습니다. 남루한 옷을 입고 맨발로 다녔습니다. 집도 없이 떠돌아다녔습니다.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왜 더 나은 삶을 살려고 노력하지 않으십니까? 소크라테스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이미 가장 부유한 사람이다. 왜냐하면 나는 가장 적게 필요로 하기 때문이다. 그는 누구보다 자유로웠습니다. 왜일까요? 남과 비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부는 외부에 있지 않고 내면에 있다. 영혼이 풍요로운 자는 아무것도 없어도 부유하고 영혼이 가난한 자는 모든 것을 가져도 가난하다. 이순희 씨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그 모임에 나가지 않기로. 대신 혼자 동네 공원을 산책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외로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습니다. 혼자 있을 때 오히려 마음이 편하다는 것을, 남과 비교하지 않으니 자신의 삶이 감사하게 느껴진다는 것을. 육십 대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비교가 아닙니다. 자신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남의 아들이 승진했든 남의 딸이 의사든 그게 내 행복과 무슨 상관입니까? 내 삶이 평화로운가, 내가 감사할 것이 있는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관계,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는 관계. 대전 유성구에 사는 육십육 세 김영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김영자 씨에게는 삼십 년 지기 친구 이미숙 씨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관계는 늘 일방적이었습니다. 이미숙 씨는 힘들 때마다 김영자 씨에게 전화했습니다. 새벽 두 시에도 한밤중에도 시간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영자야, 너무 힘들어. 남편이 또 술 먹고 들어와서. 영자야, 며느리가 또 나를 무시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영자야, 내가 요즘 너무 우울해. 들어줄래? 김영자 씨는 늘 들어주고 위로하고 조언했습니다. 몇 시간이고 전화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자정이 넘어서까지 통화했습니다. 하지만 이미숙 씨는 김영자 씨에게 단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너는 어때? 요즘 힘든 일 없어? 너는 괜찮아? 건강은 어때?
일방통행 관계였습니다. 어느 날 김영자 씨가 급성 위염으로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아들이 이미숙 씨에게 전화했습니다. 이모, 우리 엄마가 입원하셨어요. 많이 아프셔서. 이미숙 씨는 잠깐 당황하는 것 같더니 말했습니다. 아이고, 큰일이네. 빨리 나으라고 전해줘. 나는 요즘 너무 바빠서 병문안은 오지 않았습니다. 문자 한 통도 없었습니다. 김영자 씨는 병원 침대에 누워 생각했습니다. 삼십 년 동안 무엇을 했나? 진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그저 쓰레기통이었구나. 퇴원하고 일주일 후 이미숙 씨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영자야, 너 괜찮아? 그런데 말이야, 내가 요즘 또 자기 이야기였습니다. 김영자 씨가 아팠던 것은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날 김영자 씨는 깨달았습니다. 이 관계는 우정이 아니라 일방적인 봉사였구나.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우정은 주고받음의 균형에서 나온다. 진정한 관계는 일방통행이 아닙니다. 한쪽만 주고 한쪽만 받는 관계는 건강하지 않습니다. 육십 대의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 귀한 자원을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는 사람에게 쏟을 필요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 관계, 당신의 가치를 낮추는 관계. 광주 북구에 사는 육십삼 세 박현숙 씨의 이야기입니다. 박현숙 씨에게는 같은 동네에 사는 친구 정미란 씨가 있었습니다. 이십 년 넘게 알고 지낸 사이였습니다. 하지만 정미란 씨는 늘 박현숙 씨를 무시했습니다. 현숙이 너는 그래서 안 돼. 내가 말했잖아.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너는 왜 맨날 그 모양이야? 조언이라는 이름의 비난이었습니다. 박현숙 씨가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야? 그 나이에. 박현숙 씨가 옷을 새로 사면 그게 어울려? 나이 생각 좀 해. 박현숙 씨가 여행을 가면 돈 아까운데 집에서 쉬지. 모든 것을 부정했습니다. 어느 날 박현숙 씨는 자신감이 완전히 바닥났습니다. 거울을 보면 늙고 볼품없는 자신만 보였습니다. 뭘 해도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오래된 친구를 만났습니다. 대학 동기였는데 삼십 년 만에 만났습니다. 그 친구는 박현숙 씨를 보자마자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현숙아, 너 정말 젊어 보인다. 피부도 좋고 뭔 비결이야? 박현숙 씨는 당황했습니다. 정미란 씨는 늘 늙었다고 했는데, 그리고 내가 요즘 수채화 배운다며 인스타에서 봤어. 정말 잘 그리더라. 대단해. 박현숙 씨는 그날 깨달았습니다. 나를 낮추는 사람 옆에 있으면 나는 정말 작아진다. 나를 높여주는 사람 옆에 있으면 나는 빛이 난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 자신을 알라. 그리고 나를 존중하라. 소크라테스는 평생 자기 자신의 가치를 지켰습니다. 아테네의 권력자들이 그를 위협해도 사형 선고를 받아도 그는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자기 존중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육십 대에 우리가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존중입니다. 나를 낮추고 비난하고 무시하는 사람과의 관계는 독입니다. 그런 관계를 끊는 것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당연한 권리입니다. 진정한 자유를 향하여. 소크라테스는 사형을 선고받았을 때 도망칠 기회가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탈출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거절했습니다. 왜일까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양보다 질이 중요하다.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잘 사는 것이 중요하다. 육십 대인 지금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십 년일 수도 삼십 년일 수도 있습니다. 그 귀한 시간을 어떻게 보내시겠습니까? 나를 지치게 하는 사람들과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며 보내시겠습니까? 아니면 나를 빛나게 하는 사람들과 그리고 나 자신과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시겠습니까? 소크라테스는 독배를 마시기 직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슬퍼하지 마라. 나는 이제 자유로워진다. 그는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내면적으로 자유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무엇일까요? 돈이 많은 것도 권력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불필요한 관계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자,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머리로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다릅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사 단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관계 목록 만들기. 오늘 저녁 종이 한 장을 준비하세요. 지난 일 년간 정기적으로 만난 사람들의 이름을 적어보세요. 최소 한 달에 한 번 이상 연락하거나 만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각 사람 옆에 감정을 표시하세요. 만나고 나면 기분이 좋고 에너지가 충전되는 사람, 만나고 나면 피곤하고 기분이 안 좋은 사람, 특별한 감정이 없는 중립적인 사람. 솔직하게 표시하세요. 아무도 보는 사람 없습니다. 이 단계 거리두기 결정. 표시가 세 개 이상인 사람을 체크하세요. 이 사람들과는 거리를 둬야 합니다. 어떻게 거리를 둘까요? 핑계를 대지 마세요. 요즘 바빠서 라고 하면 상대방은 언제 시간 나면 만나자고 할 겁니다. 정중하게 하지만 명확하게 말하세요. 요즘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이 필요해서 당분간 모임은 나가지 않으려고 해. 미안하지만 앞으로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연락하면 좋겠어. 상대방이 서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당신의 평화가 더 중요합니다. 삼 단계 새로운 관계 만들기. 비운 자리에 새로운 것을 채워야 합니다. 어떻게 채울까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세요. 그림, 사진, 악기, 글쓰기, 등산, 요가, 무엇이든 관심 가는 것을 시작하세요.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은 다릅니다. 과거가 아니라 현재를 살고 불평이 아니라 열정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들과 자연스럽게 관계를 맺으세요. 억지로 친해지려 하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두세요. 사 단계 나 자신과의 관계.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고독 속에서 진짜 나를 발견하세요. 매일 저녁 소크라테스처럼 자신에게 질문하세요. 나는 오늘 잘 살았는가? 나는 오늘 의미 있는 일을 했는가? 나는 오늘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는가? 이 질문들이 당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나이 들수록 관계는 줄어들어야 정상입니다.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많은 사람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나를 아끼는 사람이 곁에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를 끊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더 나은 삶을 위한 지혜로운 결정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검토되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관계를 검토하세요. 그리고 용기 내어 결정하세요. 육십 대는 끝이 아닙니다. 진정한 자유의 시작입니다. 불필요한 관계의 짐을 내려놓고 가벼운 마음으로 남은 인생을 걸어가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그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들과만 함께 하세요. 나머지는 과감히 놓아주세요. 그것이 바로 소크라테스가 평생 가르친 지혜입니다. 잘 사는 것이 오래 사는 것보다 중요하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가장 빛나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은 어떤 관계를 정리하기로 결심하셨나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용기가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해주세요. 감사합니다.